한국교회총연합이 지난 십사일 한국프레스센터에서 한국기독교 백사십 주년 기념 심포지엄을 개최했습니다. 칸타타 빛의 연대기와 근대 문화유산 탐방 등 한교총이 기획한 한국기독교 백사십 주년 기념사업의 일환인 이번 심포지엄에서는 한교총 대표회장 김종혁 목사가 기조 강연을 전했습니다. 김종혁 목사는 선교 백사십 주년을 맞아 다시 십자가 앞에 서야 한다며 복음의 본질로 돌아갈 것을 강조했습니다. 이날 심포지엄에서는 감리교신학대 이덕주 명예교수와 장로회 신학대 임희국 명예교수, 영산신학연구원 총장 김판호 교수가 발제자로 나섰습니다. 이덕주 교수는 두 번째 칠십 년을 맞이한 지금은 외적 회복이 아닌 영적 회복이 필요한 때라고 말했습니다. 한교총은 이날 비전선언문을 발표하면서 복음 전파와 다음 세대 전도에 힘쓰겠다고 선언했습니다.